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직선주로 팔 번 운주천하 안쪽에서 선두를 버텨내고 있지만 바깥쪽에서 십 번 바빌론 폭스 신윤섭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. 바깥쪽 십 번 바빌론 폭스 신윤섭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로 도약을 노리지만 그 사이에 사 번 닥터 컬린도 추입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바깥쪽 이 번 닥터 솔라까지 네 마리가 선두권, 그 중에서 사 번 닥터 컬린 이성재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면서 결국에는 단독 선두 자리를 차지했습니다. 사 번 닥터 컬린 격차를 크게 벌리면서 안정적인 단독 선두, 바깥쪽에서는 이 번 닥터 솔라 최시대 기수와 함께 추입을 발휘하면서 이 위까지 올라서 있습니다. 사 번 닥터 컬린 그리고 이 번 닥터 솔라, 십 번 바빌론 폭스까지 사 번, 이 번, 십 번 순이었습니다. 사 번 닥터 컬린 이성재 기수와 함께 경주마 커리어 일곱 번째 경주에서 첫 승을 달성해냅니다. 그동안 최고 성적은 사 위였던 사 번 닥터 컬린, 이번 경주 추입력을 발휘하면서 우승을 달성했습니다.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입니다. 사 번 닥터 컬린, 이 번 닥터 솔라, 그리고 십 번 바빌론 폭스까지. 십이 번 보령 머니퀸, 십이 번 보령 머니퀸은 이번 경주 마체이